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. 어린이날 이벤트로 풍선을 매달았고요. 풍선 속에는 각종 경품이 들어있는데요. 예, 대표님 <laughs> 어떻습니까? 이 뭐가 들어있나요?
제가 안 써서 모르겠어요. 뭐가 들었는지.
<laughs> 뭐가 들어, 들어있긴 들어있죠.
예, 예. 행운도 있고 좀.
예, 원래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서. 예, 오늘의 특별한 꽃받침은 도라에몽 <clears throat> 예, 포켓인데요. 도라에몽이 라이언이 찾아와서 도라에몽한테 예, 뭔가를 말을 했어요. 했더니 포켓에서 뭔가를 꺼냈는데요. 예, 무엇인가는 예, 나중에 봐야 알겠고요. 예, 그렇습니다.
칠십팔 년.
아, 우리 청실이도 이렇게 입양, 새로 입양돼서 온 게 청개, 청개눈인데요.
칠십팔 회?
예, 눈이 천 개를 갖고 있어요. 예, 청개눈이가 오늘 새로 입양됐고요. 예, 여기는 사거리반점 추억 찾기, 예, 시와 노래가 있는 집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참 소개할 게 하나 있는데요. 제비가 쌍제비 집을 튼 거, 틀었어요. 여기도 제비집이 하나 있죠. 여기도 제비집이 있죠. 예, 여기도 제비집이, 이거는 아, 사용을 안 하는 거고요. 저 구석에도 있었는데 이 두 군데는 제비가 살아요. 네, 이 정도로 끝내고요. 오늘 새로 우리 주방장이 왔는데요. 예, 기영 주방장 이벤트는 다음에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칠십팔 회.
예, 이, 예, 칠십팔 회 예, 예.
올해 칠십팔 회예요, 칠십팔. 응? 어린이날 칠십팔 회라고 올해. 이 년만 있어 백 년이라고.
아, 그래요?
어린이 손님이 왔습니다. 어린이 손님이 왔는데요. 어떤 색을 네가 마음에 드는 걸 제하라고 그랬나?
제, 아.
재하야, 네가 어느 색깔 마음에 드는 걸 네가 꼭 집어.
어, 이거.
가르쳐주면 아빠가 그걸 풀어줄 거야.
제 구십팔에 저 옷에 있다, 여기.
어? 집어.
보라 색깔에.
다 들었어요. 들기는. 뭐가 들었는지 몰라.
안, 우리 집에 있는 거.
신중하네. <laughs> 어, 그거? 보라야 뭐야? 큰 거야? 이, 이 보라?
뭐라?
어, 보라래요.
뭐라는 아무것도 안 들은 것 같은데?
들었을 거예요. 어. 보라돌이 뚜비. 네.
예.
어떻게 내려?
자, 예, 터트려야 속에 꽤 나오죠.
발로 밟아. 발로 밟아. 발로 밟으라고.
터트려야 속에 게 경품이 나오죠.
아니, 발로 밟아. 이렇게 해서.
우와! 자, 열어봐.
빨리 따. 아빠 말씀 좀.
이야. <laughs> 예, 들어가세요. <laughs> 어, 그래.
세 명인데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?
어?
세 명인데.
그래, 한 번만 더 기회를 줄게. 예. 아, 큰아들이 역시 똑똑하네. <laughs>
바람 까서
딜을 할 줄 아는데? <laughs> 뒤에 차 있어요?
큰 거, 큰 거.
이거?
응.
이거 아빠.
그거 아빠 풀어주세요. 자, 다시 터트려 주세요.
이거, 이거, 이거.
손으로 터트려 보세요. 우와, 엄마답다. 불어서? 아, 그렇게 하면은 재미가 없는데, 이렇게 확 날, 그래서 확 날아가야 되는데.
아버지 날리는데.
아, 어쩔 수 없죠. 뭐. 예.
음료수 큰.
캔 음료수 당첨. 예.
여기 양파 한 자루도 들었어.
어, 예.
이야기도
자, 오늘의 이벤트는 이렇게, 예,
초등학생 아니에요?
아, 이거 뭐야?
좀, 예.
할 수 있죠.
어. 낮게 붙여야 돼. <laughs> 네, 가세요.
하나
하나 마음에 드는 거 터트려.
그냥 막 터트려버려.
어떻게? 여기서?
빵.
집어 뜯어, 집어 뜯어,
어. 아니 아니야, 그 터트려야죠. 터트리라고. 풍선을 터트리라고.
집어 뜯어.
여기 터트리라고?
어, 손톱으로 집어 뜯어.
어떻게? 나 못해!
손톱으로 이렇게 하면.
아, 못해!
하면 되지.
눌러! 세게! 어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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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톱을 이렇게 해서. 어, 뭐야, 이게 끝이야?
그 뭐에 속에 들었는데 여기 있다. 여기 떨어졌네.
여기 어디로 갔어요?
거기 노란 거.
아, 뭔데?
응.
너, 너 꽝이다, 야. 아빠 말 잘 듣기다, 야. 아.
<laughs> 뭐야?
야, 너 중학생이들 빨리.
꽝이지랑 왜 빵이 이렇게 많아?
뭐야, 뭐야, 뭐야.
깡이지롱이다.
빵이지롱이야. <laughs> 아니, 약 올리지.
아, 진짜.
약 올리지.
<laughs> 손톱으로 좀 꼭 해서. 그러면 잠깐 저희, 어! 뭔 소리야? 일단 그 매듭을 풀어봐, 그럼. 저기, 저기 이쑤시개를 쑤셔. 자꾸 쑤셔야 될걸? <laughs> 어, 떨어졌을 텐데?
금가루, 금가루.
엄청 넓었는데요?
야, 이거 아니야?
이거예요?
한번 열어봐.
오.
뭐지? 양파 십 킬로그램?
우와, 대박! 오늘, 어, 제일, 제일 비싼 게 당첨됐네, 너한테. 축하해. 이따 갈 때 꼭 가져가라. 이거야. 햇양파야.
어.
엄마한테 도움이 됐구나.
빵 봐봐봐. 거기 안에 뭐가 있대. 보물이. 어우, 어떡해.
더 세게.
두 발로. 오! 여기 있다.
어, 이거 뭐지? 이거 보물지도 아니야? 보물지도? 한번 봐봐. 보물지도다. 뭔가 보자. 짜장. 태연이 읽어봐봐. 짜장면 한 그릇.
짜장면 한 그릇. 짜장면 한 그릇.
<laughs>